안녕하세요. 안타유의 교입니다. 아, 오늘은 손님이 엊그제 제 차량 중에 레인지로버가 있어요. 레-, 레인지로버를 보시고 가신 분이 있는데 오늘 진행을 하신다고 하셔서 좀 일찍 오신, 온다고 하셔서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인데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토요일이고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. 음, 지금 기온은 영하 일 도. 아, 어제까지 엄청 춥더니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. 또 오늘도 아주 간단하게 출근 영상, 출근하면서 또 영상을 좀 올리게 찍게 됐습니다. 어제는 제가 이제 따로 출근을 하진 않았어요. 근데 차는 나갔습니다. 어제 나간 차는 아반떼 씨엔칠 인스퍼레이션인데 그거는 들어온 지 며칠 안 됐어요. 근데 이제 아반떼 씨엔칠 이십이 년형, 이십이 년 이월에 등록한 건데 뭐 이십일 년하고 이십이 년하고 가격 차이가 신차가가 한 백 얼마 정도 나요. 그래서 이십이 년형이 드물어요. 이십 년, 이십일 년까지는 이제 코로나 시국이라 세제 혜택이 좀 있었는데 이십이 년 이월부터는 이제 세제 혜택이 줄어들다 보니까 가격이 좀 올라간 케이스가 된 거죠. 신차 사시는 분들은. 그래서 이십이 년형 같은 경우는 이십이, 이십삼 년은 아반떼가 그렇게 매물이 많지 않아요. 그래서 그런지 또 거기다가 인스퍼레이션 최고 등급이고, 영상은 이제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 올렸는데 찍어 놓은 게 있어요. 엊그저께, 엊그저께죠. 어, 아침에 뭐 엄청 일찍 출근을 했지 뭡니까. 어, 이거 그 영상도 또 전에 이제 올라갈 거예요. 이 아침 한 일곱 시에 출근했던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어두운 밤, 어두운 새벽 공기, 새벽을 뚫고 출근을 해서 또 그 외부 주차장에서, 야, 너무 춥더라고. 와, 외부 주차장에서 또 그 영상을 찍겠다고. 그 엔카 진단이라고 구벌집, 그게 어떻게 또 자리가 비어갖고 그것도 찍으러 갈 겸 또 갔는데 너무 일찍 간 거 같아요.
육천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 잔액이 구만 오천팔백구십 원입니다.
아, 진짜 영상 찍다가 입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. 그때 당시 기온이 영하 육 도였거든요. 아, 육 도인데 와, 외국차 춥더라고요. 바람 치고. 그래서 또 삼천포로 왔네. 아무튼 그 씨엔칠을 어제는 이제 제가 왜 출근을 안 했는데 차가 팔렸냐 이렇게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인데, 제가 직접 손님한테 판 게 아니고 이제 알선 딜러분이라고 하시죠. 예. 저희 단지에 있는 알선 딜러분이 사실 이십이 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매물이 없다 보니까 이십일 년형하고 고민하다가, 예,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좋은 걸로 일 년 이상 연식이 좋은 이십이 년형으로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기에 제가 또 시원하게 빼드렸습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십일 년형하고 비슷하게 판매를 하니까 출고가 됐어요. 이게 중고차가 가격을 계속 고수하면 차가 안 나가요. 네, 거기다가 또 지금 십이월 이제 들어서고 난 다음부터 아무래도 손님 입장에서는 시원하게 할인이 좀 들어가야 연도가 바뀌니까 할인이 들어갔음 하는 이제 바람들이 있으시죠. 예. 근데 사실 중고차 같은 경우는 뭐 이월 달까지 가격이 뭐 변함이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저희가 다 연도가 이제 바뀌기 때문에 십일월부터 매입하는 차량들을 이월 달까지 뭐 시세를 좀 반영을 하는 편이라 그렇게 차이는 없는데, 이제 대부분 이제 분위기는 아무래도 십이월에 연말이고 하고 이러니까 블랙 프라이데이도 있고 그래서 좀 많이 할인해서 출고를 하는 편이라, 여기는 지금 벌써 동시흥 아이씨, 이제 좀 있으면 수원 광명을 늘 타는 수원 광명으로 합류를 합니다. 아, 날씨가 좀 풀려서 다행이네.
통행권이 정상 발급되었습니다.
통행권이 정상 발급되었습니다.
안전운전 하십시오.
오늘도 여지없이 또 메가 오더로 메가커피, 메가커피 하나 또 주문해서 받아서 바로, 바로 픽업합니다. 바로. 어떤 날은 이제 좀 밀린 날은 바로 픽업이 안 될 수도 있는데, 구백 밀리리터 메가오더로 또 주문한 메가커피 한, 메가커피 하나 사들고 이렇게 출근을 합니다. 아, 좋다. 이거는 제가 산 금액이 원래 이게 삼천 원인데 이천백 원에 사요. 또 이제 또 어떻게 이천백 원에 사냐? 에스케이 쓰시는 분들은 우주패스라고 있어요. 메가커피 우주패스. 그거 월 사천구백 원 주고 사, 가입을 하시면 살 때마다 삼십 퍼센트씩 할인됩니다. 와, 매일 사 먹는데 삼십 퍼센트면 꽤 크죠. 그래서 삼천 원인데 이천백 원에 사고 그 메가커피를 매달 거의 오만 원 이상 정도 충전을 해놔요. 제가 떨어지면 선불카드 충전을 해놔갖고 집 주차장에서 나올 때 메가오더를 앱으로 딱 주문을 하면 이제 그 앞에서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. 바로 못 찾는 날도 있긴 하지만 거의 바로 찾아요. 그러니까 기다릴 필요가 없죠. 그것도 역시 많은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됐습니다. 메가오더라는 게 있는지. 참, 인생이 처음에는 어설프고 어, 좀 그럴지 몰라도 하나하나씩 배워가는 거죠. 젊은 친구들한테 많이 배우는 게 맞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 어떤 젊은 친구들이 나는 커피를 그 앞에서 주문하고 있는데 주문하고 또 한참 걸리죠. 예, 할인도 없고 못 받고. 근데 그 친구가 그냥 받아가는 거예요, 커피를. 그래서 이 친구는 뭐야? 그래서 막 검색을 하고 서치를 하다 보니까 이제 메가오더라는 게 앱이, 어, 메가커피 앱이 있어서 메다, 메가오더라는 게 있는 걸 알았죠. 아, 그다음부터 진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어요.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. 육 일만 있으면 하이원 스키장은 오픈을 합니다. 십이월 팔일, 이번 주, 아, 다음 주죠. 다음 주 금요일 아홉 시에 오픈을 해요. 제일 먼저 아테나 슬로프. 당연히 거기는 제일 먼저 오픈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마운틴 콘도 앞에 있는. 근데 이제 저는 아, 이번 연도에는 이번 이, 이공이삼 이사 시즌에는 스키장을 갈지 모르겠어요. 사실 솔직히 요즘에 이상하게 바쁘기도 하고 제가 일을 찾아다녔죠. 요즘에 일을 좀 찾아다녔습니다. 그동안에는 일을 안 했던 거예요. 꼭 뭐 일이 있어도 피하기 바빴고 제가 생각해보니까 일을 안 했던 거였더라고요.
그 칠월에 이제 랜드 출장하고 난 다음부터는 좀 마음을 다잡고 공격적으로 좀 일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어, 예전보다는 좀 일이 많아졌어요. 제가 예전에 여기 중고차 딜러 어, 수입 쉽지 않다고 했잖아요. 돈 벌기가. 그거는 제가 게을러서 그랬던 거예요. 사실 정말 부지런하게 하는 친구들은 그 수익을 또 올린답니다. 열심히 뛴 만큼. 예. 주말이고 뭐고 없고 맨날 아침에 일찍 나가고 저녁에 늦게 퇴근하고 막 저녁에도 막 거의 열한 시까지 있고 뭐, 뭐 그렇게 할 일이 많냐 그러겠지만 정말 할 일이 많아요. 혼자 하면. <clears throat> 아, 그래서 일을 좀 열심히 찾아다니다 보니까 정신없이 시간이 그 팔월 한 중순부터 구월, 시월이 후딱 지나가더라고요. 아, 요즘엔 랜드 갈 엄두도 못 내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바쁘기도 하고 감도 많이 떨어졌고, 그때 한, 한 달 전쯤에 그 랜드 가서 하이원 앞에만 있다가 올 때 하이원 앞에서 기념, 기념 촬영만 하고 왔죠. 그때 조만간 인사 올린다고 했는데 랜드 이야기로 죄송합니다. 그때가 벌써 한 달이 됐네. 십일월에 출장을 할 줄 알았는데 십일월에 출장을 못했습니다. 그리고 십이월이 됐어요. 십이월에도 출장을 할지 모르겠어요. 아, 출장을 해야 되는데. 그리고 사실 요즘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, 제가 그 랜드 다닐 때보다 지금 이렇게 한 삼 개월, 삼, 사십, 삼 개월 이상 이렇게 안 가다 보니까 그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. 어, 내가 딱 조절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, 어, 랜드 그 안에 들어가서 제 스스로를 테스트를 한번 하고 싶더라고요. 지난, 지난날처럼 또 정해진 시드만 쓰는 거, 그것만 쓰고 뚜껑 날라가서 막, 어, 그 정해진 시드보다 더 쓰는 경우가 있을까 없을까. 어. 근데 지금 이 생각으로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. 그 안에 들어가면. 예. 사람이 순간적으로 이제 뚜껑이 날아가면, 이제 뚜껑이 뻥 날아가면 판단이 흐려지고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했지? 그 나올 때 후회해요. 나올 때. 어.
그때 말씀드렸다시피 가급적 안 가는 게 상책인데, 어, 그리고 요즘에는 또 워낙 하루하루가 또 막 정신없이 지나가고 바쁘다 보니까 그 먼 데까지 혼자 갈 생각 하니까 또 깝깝하기도 하고 그렇게 내키지가 않아서 안 가게 됐네요. 죄송합니다. 그 랜드 이야기를 많이 좋아해 주시는데 랜드를 가야 되는데 랜드를 못 가네. 아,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라도 한번 바람 쐬러라도 갔다 와야 되는데 뭐 예전처럼 막 그렇게 빠져서만 안 하면 되죠. 네, 바람 쐬러라도 갔다 오면 좋긴 하죠. 십이월이든 일월이든, 음, 아마 이제 십이월은 이제 연말이니까 아마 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십이월에는 그 예전에 제가 또 그런 일이 있어요. 제가 이제 제, 제 영상 재생목록에 보면 춘천에 청평사라고 있어요. 오봉산 자락에 있는, 오봉산 거의 중턱에 있는. 근데 거기에 주차장에서 그 오봉, 그 청평 유원지라고 거기다 차를 대놓고 한 삼십 분을 올라가야 돼요. 거기 그 절이 있는데, 제가 타-, 딱히 막 그렇게 종교가 있는 건 아닌데, 그, 그때 예전에 제가 한 사 년 됐을 거예요. 이 중고차 일 시작한 지 한 이 년 차 좀 안 됐을 때 영업사원한테 사기를 맞았어요. 사기를. 하, 그때 참, 그러니까 너무 이제 의욕에 차서 열심히 한다고 너무 그 믿은 거죠. 예. 그래서 그때 아마 한 이천사백만 원인가? 예, 그거를 좀 본의 아니게 사기 아닌 사기를 맞았어요. 예. 그래서 그때 너무 충격을 받아서 거의 일 년 가까이를 일도 못하고, 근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정말 이제 중고차 새내기라 뭐 벌어서, 어? 해결하고 일하면서, 어? 그러면서 천천히 받으면 되는데, 물론 그 돈을 네, 일부는 계속 조금씩 받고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막 경찰서 쫓아다니고 막 뭐하고 하느라고, 아, 그때 또 새로 알았지 뭡니까? 뭐, 뭐 알았지 뭐예요. 그때 참 많은 거를 배웠어요. 어.
근데 그때 너무 힘들 때 그 제 생일이었을 거예요. 여름에 제 생일이었었는데 그 너무 힘들어하니까 이제 여자친구가 그 자기는 이제 힘들 때마다 거기를 한번 어 다녀온다. 어 등산 아닌 등산도 하고 또 여기서 뭐 거의 뭐 철원에 가까운 춘천 끝자락이라 가는 길에도 뭐 생각할 시간도 많고 뭐 여러모로 좋다고 해서 그래서 저를 데리고, 제가 운전하는 걸 또 싫어하니까 어 저를 태우고 거기를 이제 갔던 기억이 나요. 그때 당시에는 이제 거기 소양강이라고, 거기가 이제 차를 타고도 갈 수 있지만 그 소양강 댐 그쪽에서 이제 차를 대놓고 배를 타고 갈 수도 있거든요. 예전에 길이 생기기 전에는 배 타고 갔다 그러더라고요. 어, 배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가서 또 삼십 분 정도 올라가고 뭐 이- 이래야 돼요. 그러니까 쉽지가 않아요. 가는 길이. 뭐 차로 이렇게 바로 앞까지 가고 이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러면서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 그 거기 다녀오고 정말 많이 진짜 그 힘든 거를 이렇게 이겨냈던 것 같아요. 그 힘든 시간들을. 아, 그때 느꼈죠. 아, 옛날 직장 생활 할 때가 그립구나. 아. 근데 또 직장 생활 하면 또 그 직장 생활 할 때 또 인간관계라든가 직장 상 직장 생활이 정말 힘든 게, 기술직 같은 경우야 자기 일만 하면 되는데 관리직이든 영업직이든 이런 경우는, 제가 영업직이었거든요. 영업부였는데 사실 인간관계가 너무 힘들어요. 인간관계가. 아, 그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죠. 예, 지금 제가 하는 일은 이제 항상 그 이쪽 현 이제 돈하고 아무래도 이제 뭔가 일이 터졌을 때 내가 내 스스로 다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회사에서 해결해 줄 게 없어요. 그렇다 보니까 거의 개인 사업자 프리랜서 개념이라 위험 부담이 항상 도사리고 있죠. 그렇지만 스트레스는 그래도 덜 받고 아프지 않은 것만 해도 확실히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입니다. 어, 스트레스만 안 받아도 즐겁게 일만 해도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. 아, 제가 지금 이제 사십 대 이제 중반인데 지금 이 나이까지 살면서 병원을 그래도 다행히 하루도 입원해 본 적이 없어요. 예, 그것만 해도 부모님한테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건강하게 그래도 낳아주시고 하시면서 지금까지 특별하게 아픈 적 없고 뭐 약 먹는 것도 없고 뭐 혈압 같은 것도 없고, 제 주변에 친구들은 혈압약 먹는 친구들도 있고 막, 어, 많이 좀 아파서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많아요. 예, 그래도 저는 다행히 아프지만 않은 것만 해도, 아, 정말 우리가 이제 아프지 않고 내가 그 입장이 안 되면 모르지만 정말 그 어저께 뉴스에도 그러더라고요. 어떤 소방관분이 어 제주도에서 팔십 대 노부를 구출하시고 본인은 돌아가셨더라고요. 아, 진짜 그 경찰분들, 소방관분들 막 이런 분들 정말 고생이 많으시더라고요. 병원, 응, 어, 병원에도 정말, 아, 병원 다시는 분, 다니시는 분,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 정말 힘들어요. 저는 그런 걸 잘 몰라갖고 겪어본 적이 없어서 잘 몰랐는데, 아, 정말 이렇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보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진짜 행복한 거예요.
육천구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 잔액이 구만 삼천구백구십 원입니다.
아, 그것도 모르고 랜드, 아, 랜드 갔을 때가 제일 행복하고, 랜드 다녔을 때 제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, 다, 랜드가 정말 무서운 거는 그 안에 가 있으면 아무것도 하기가 싫다는 거죠. 하다못해 전화 받는 것조차도 사실 쉽지 않잖아요. 그 안에서는. 그 안에서는 정말 만사가 다 귀찮습니다. 네, 그냥 오로지 딱 슬롯에만 빠져갖고 정말 그것만 쳐다보게 됩니다. 예. 그래서 무서운 것 같아요. 좀 여유롭게 즐기시길 바랍니다. 좀 주변 생활도 이렇게 둘러보고 정말 아프지만 않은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열심히 사시기를 바랍니다.
맛있는 거 먹고. 사실 저희가 다 먹고 살려고 일하는 거잖아요. 어, 제가 랜드 다니고 난 다음부터 너무 이 잠바도 지금 이 년 동안 입고 먹고 입고, 예, 의식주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실 일하는 건데, 이제 그 의식주가 자동적으로 해결이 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이제 시간을 이제 보내려고 다른 데 관심을 두는 것 같아요. 골프가 됐든 뭐 다른 뭐 낙을 찾는 거죠. 다른 내가 스트레스를 풀 낙을. 근데 그 중에 랜드는 진짜 모르고 사는 게 행복입니다. 모르고 사는 게. 이게 이제 나이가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가고 이러면 왜 거기에 이렇게 그 안에 보면 오십 대 이상인 분들이 많으냐, 많은지를 알겠더라고요. 젊었을 때는 사실 그럴 여유가 없어요. 이십 대, 삼십 대 친구들 이제 가끔씩 뭐 와갖고 스키장 왔다가 아니면 놀러 왔다가 잠깐 들리는 경우는 있지만, 물론 그런 친구들 중에 일부는 뭐 이제 그 재미를 알아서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, 대부분은 이제 중년 이상 분들이 많잖아요, 랜드에는. 그건 이제 그만큼 재미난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. 예. 예전에 나이 어렸을 때는 친구들 만나서 그냥 어 커피 마시고 수다 떨고 뭐 게임하고 게임방에서 게임하고 뭐 그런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했는데, 저희는 좀 특이하게 제 친구들이 술을 안 마셔요. 그 지금 이 나이 되도록 술을 안 먹습니다. 아, 특이하죠. 뭐 커피숍 가고 뭐 게임방 가고 당구 치고 뭐 그게 다예요. 아, 참 특이하죠. 다 술을 못 마셔요. 그리고 또, 또 다 차를 가져오니까, 예, 가급적 술을 안 마신답니다. 예, 주변, 저 주, 주변 지인들이 다 놀래더라고. 어떻게 친구들끼리 만나서 네다섯 명이 만나서 술을 한 잔도 안 마실까. 어, 정말 건전하게 놉니다. 이제 제가 랜드 다니고 난 다음부터 습관이 생겼어요. 밤에 맥주를, 그것도 좀 술이 이제 약하다 보니까 캔맥주 하나가 주량이거든요. 삼백오십 밀리리터, 오백 밀리리터는 너무 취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지금 한 이 년 가까이 그 랜드 다니고 난 다음부터 그 저녁에 어, 막 스트레스 받고 막 뚜껑 날아가니까 저녁에 <clears throat> 물론 그 전부터 잠이 잘 안 와갖고 불면증이 살짝 있어서 맥주 한 캔을 먹고 그냥 그것도 정말 맛없게 먹어요.
그것도 또 마더, 그 또 일반 카스나 뭐, 뭐 테라나 이런 것도 아니고 필라이트, 필라이트라고 녹색, 녹색 코끼리 이렇게 올라가져 있는 게 있어요. 카스보다 거의 반 가격. 그거를 이십사 캔씩 사다가 맨날 쟁여놨습니다, 냉장고에. 그리고 자기 전에 원샷을 해요. 뭐 안주 이런 거 술 먹을 때 먹은 적도 없고, 그 원샷을 하면은 취해갖고 바로 잠듭니다. 아, 그게 습관이 들어져 갖고 맨날 그걸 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랜드 다니고 난 다음부터 하루도 안 걸르고 랜드 다닐 때는 진짜 맨날 저녁마다 그냥 의뢰 당연히 습관처럼 매일 필라이트 한 캔 자기 전에 원샷하고 자곤 했죠. 아, 참. 지금도 거의 뭐 매일 한 캔씩 원, 원샷 때리고 잡니다. 정말 원샷 때리면 진짜 순식간에 막 얼굴 빨개지고 바로 그냥 골아 떨어지죠. 아. 근데 중간에 이제 제가 장이 좀 보관 능력이 떨어져서 그런지, 아, 그렇게 먹고 자면은 바로 화장실을 겁나 가요. 새벽에 한 두 번 막. 아, 아무래도 약간 뭔가 전립선 관련된 부분에 뭐 이렇게 좋지는 않은가 봐요. 화장실 아무튼 전 자주 가요. 예. 아, 오늘도 벌써 또 얘기하다 보니까 또 수원 왔네요. 오늘의 주제는 뭐 없고 그냥 십이월 이일 그냥 출근길 수다였습니다. 아, 아, 맛있네요. 어, 항상 이 커피를 살 때 좀 고민이 되더라고. 또 겨울이니까 또 아메리카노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. 아, 그래서 어떤 날은 두 개를 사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, 그냥 아메리카노. 그 정도로 커피를 제가 좋아합니다. 아, 아, 십이월 되니까는 바람 쐬러 랜드 한번 가보고 싶기는 하네요. 어차피 어느 분의 말처럼 이 년이나 삼 년 있어도 다시 그 안에 들어가는 순간 시간이 딱 붙는다고 하는데, 예. 그럴 것 같으면은 너무 피하는 것보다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. <clears throat> 어차피 비밀은 밝혀져 있고 어차피 다 삼 년이라는 시간, 이 년이라는 시간이 붙는다면 뭐 그렇게 참고 그때 가서 스트레스 받나 뭐 하고 싶은 걸 하고 사는 거예요. 낫죠. 근데 그다지 제가 지금 뭐 이렇게 슬롯을 막 하고 싶고 이러지는 않아요. 이상하죠. 그렇게 좋아했었는데 어쩌어쩌 하다 보니까 벌써 이제 도착을 했네요. 음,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이십 분입니다. 아, 오늘도 빨리 왔네요. 오늘의 주제는 없고 그냥 출근길 수다 영상이었습니다. 이게 업로드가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제가 찍어봤어요. 네. 업로드가 될지는 모르지만 어, 일상 이야기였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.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타유의 미호였습니다.